자, 봐봐. A, B, C 서로 다른 종류의 사탕 5개. 서로 다른 종류의 사탕이야? 개수만 중요한 게 아니지. 예. 개수만 중요한 상황이 아니야. 뭘 주느냐가 중요해.
음,
그래서 A, B, C한테 사탕을 줄 거야. 1번, 2번, 3번, 4번, 5번 사탕을. 다음 규칙에 따라 남김없이 나눠주는 경우의 수는이라 그랬고 A는 적어도 하나의 사탕을 받는다 그랬는데 B가 2개 이하래. 그래서 B가 안 받았을 때부터 해볼 거야. 그럼 B는 사탕을 받지 마. B에다가 대응 안 할 거야. 그러면 얘들이 가봐. 몇 가지?
두 가지, 두 가지.
그럼 2의 5제곱이 나왔을 텐데, 그치?
네.
적어도 하나의 사탕을 받으라고 했으니까 몰빵 C 주는 것만 아니면 돼. 하나 빼.
음, 네, 네.
됐지? 그래서 32 빼기 1이니까 31가지 나왔고, 그럼 B가 이제 안 받아요는 31가지 나왔어요. 됐지?
음,
자, B가 한 개 받아요 해볼 거야. <clears throat> 자, B가 한 개를 받아갈 거야. 누가 대응할까? 몇 가지?
다섯 가지?
5가지 곱하기. 그래서 1번이 대응했다고 치고, 됐지? 그럼 남은 애들이 대응하면 되는데 두 가지, 두 가지, 두 가지, 두 가지인데 어쨌든 다 C 주는 건 안 되지? 그래서 2의 4제곱 빼기 1 하면 되겠네. 그지?
음,
그지? 그 다음에 B에 두 개 대응하는 거 해볼 거야. B에 두 개 대응하는 거면 B로 가는 두 개를 고를게요. 5C 2가지. 됐지? 그래서 두 개 갔다고 치고 남은 애들 대응하는 건데 2의 3제곱 마이너스 1이면 되겠지 바로? 계산해주면은 이건 16 빼기 1이니까 15, 15가 5개 있으니까 75 되겠고, 얘는 8 빼기 1이니까 7, 70 되겠고, 145에다가 31 더했네, 176까지 나오겠네요. 여기 있네요.
음, 네.
쉽지?
근데 A로 했을 때 왜 답이 안 나왔을까요? 50,
또 B가 두 개 이하를 안 했는데.
두 개 이하. 음,
안 했잖아요. A가 하나 가져갔다며. 2의 4제곱이면 그냥 나눠주라는 얘기 아니야? 얘가 A가 하나 가져갔다며.
음, 네.
A가 하나를 가져갔다며. 하나 가져갔다고 쳐.
음.
근데 나머지 2의 4제곱이면 그냥 뿌린 거 아니야? 두 가지, 두 가지, 두 가지 이렇게 뿌렸잖아. 근데 B가 두 개 이하를 했어? 안 했잖아.
아, 그러네. 네.
됐어?
네.
응. 왜 틀린지 알겠지?
네.
응.